스님토토 삼월 적중 내역입니다. 삼월 모두 고생하셨고 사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엘지 대 두산 시작하겠습니다. 타선 폭발로 기선 제압에 성공한 엘지는 애덤 플럿코를 내세워 연승에 도전한다. 구일 삼성과 홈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구 안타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플럿코는 그야말로 놀랍다는 말이 나오는 위기 관리 능력을 과시한 바 있다. 작년 두산 상대로 시즌 초반로 부진했는데 아무래도 슬로 스타터라는 점이 많이 걸린다. 전날 경기에서 투산의 투수진 상대로 십사 안타 오 볼넷으로 십삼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집중력이라는 단어가 어떤 것인지 확실하게 증명해 보였다. 특히 하위 타선이 완벽하게 제 몫을 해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강점 작용할 수 있는 부분. 하지만 실책이 겹쳤다고는 해도 이지강의 삼 실점은 아직 갈 길이 멀다는 뜻으로 해석해야 한다. 투수진 붕괴로 대패를 당한 두산은 곽빈을 내세워 연패 지저에 나선다. 구일 케이아이에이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사 안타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곽빈은 일곱 개의 삼진을 잡긴 했지만 네 개의 볼넷과 실책이 옥에 튀었다. 작년 엘지 상대로 전반기에 약하고 후반기에 강. 대 지금 팀이 원하는 모습은 후반기에 곽빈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김윤식에게 막혀있다가 엘지의 불펜 상대로 네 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 후반부터 시작된 타격 부진이 주말 시리즈 내내 이어질 수 있다는 불안감을 던진 상황이다. 현 시점에서 페르난데스 대신 로를 선택한 건 최대의 패착이 되어가는 중 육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정말 올라오지 않느니만 못한 상황이 되어버렸다. 현 시점에서 곽빈은 현재 두산이 가장 믿을 수 있는 투수임을 부인하기 어렵다. 잠실이라는 점도 곽빈에게 힘을 실어줄 수 있는 포인트. 그러나 플럿코 역시 잠실에선 기대를 걸 수 있는 투수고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유리해지는 건 엘지 쪽이다. 무엇보다 두산 타선의 페이스가 너무 떨어졌다. 뒷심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삼월 적중 내역입니다. 삼월 모두 고생하셨고 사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에스에스지 대 두산 시작하겠습니다. 투수진의 호투로 신승을 거둔 에스에스지는 커크 맥카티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구일 한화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안타 사 삼진 무실점의 쾌투로 승리를 거둔 맥카티는 첫 등판의 악몽을 멋지게 벗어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좌완 강속구 투수라는 점에서 강속구의 힘는 엔씨 타선을 잘 막아낼 수 있을 듯. 전날 경기에서 송명기와 임정호 상대로 두 점을 올린 에스에스지 타선은 접전에서 홈런 없이 적시타만으로 승리했다는 고무적이다. 홈경기에서 홈런까지 터지면 바랄 나위가 없을 듯. 그러나 실책 때문이었다고는 해도 서진용의 일 실점은 아쉬움.
타선의 부진으로 연패를 당한 엔씨는 구창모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팔 일 키움과 홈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칠 안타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구창모는 또 네 개의 볼넷을 허용하면서 여전한 제구난을 드러낸 바 있다. 작년 에스에스지 상대로 홈에서 칠 이닝 두 균 했지만 지금의 구창모는 투구에 물음표가 잔뜩 붙어있는 투수다. 전날 경기에서 고졸 신인 송영진에게 안타 하나 때리지 못하고 묶여있다가 구 회 초 상대 실책 덕분에 간신히 한 점을 올린 엔씨의 타선은 원정에서 약한 모습이 그대로 이어지는 중이다. 한번 가라앉은 타격이 오긴 쉽지 않을 듯. 임정호의 결정적 추가 실점은 아쉬움을 많이 남길 것이다. 전날 경기는 예상을 깨고 투수전으로 전개되었고 결과는 에스에스지의 신승이었다. 떨어져버린 엔씨의 타격 감각이 올라오는 건 쉽지 않은 게 현실일 듯. 게다가 맥카티 상대로 타격감이 살아날 가능성은 꽤 낮은 반면 지금의 구창모는 이전의 구창모에 비해서 분명히 흔들리고 있다. 선발에서 앞선 에스에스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삼월 적중 내역입니다. 삼월 모두 고생하셨고 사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삼성 대 롯데 시작하겠습니다. 엄청난 난타전 끝에 승리를 거둔 삼성은 알베르토 수아레즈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구일 엘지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수아레즈는 타선의 지원이 이번에도 아쉬움을 남긴 바 있다. 작년 롯데 상대로 두 번의 원정에서 모두 실점으로 호투를 해냈는데 문제는 금년 홈경기 첫 출발이 대단히 좋지 않았다는 데 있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이 발 포함 아홉 점을 득점한 삼성의 타선은 홈에서 말 그대로 식지 않는 타격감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지금의 화력은 이번 시리즈 내내 이어질까 높은 편. 그러나 오승환을 포함한 불펜의 이실점은 이 팀의 약점이 불펜임을 새삼스레 어필해주는 포인트다. 투수진 난조가 패배로 이어진 롯데는 나균안을 내세워 반격에 나선다. 구일 케이티와 홈경기에서 칠 이닝 사 안타 팔 삼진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나균안은 커맨드의 중요성을 그 누구보다 확실히 보여주는 투수다. 작년 삼성 상대로 대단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 이번 경기도 호투의 가능성은 매우 높은 편. 전날 경기에서 삼성의 투수진 상대로 일곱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에서 보여준 파괴력이 일회성이 아니었음을 원정에서 증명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다. 특히 안치홍이 해결사 역할을 잘 해주고 있는 중. 그러나 오실점을 허 면서 경기를 폭파시킨 불펜은 믿을 투수가 없는 듯 하다.
지금의 나균안은 일명 손에서 물집이라도 잡히지 않는 한 부진에 빠질 이유가 없는 투수다. 게다가 삼성 상대 강점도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호투를 할 가능성이 높은 편. 물론 수아레즈가 지난 경기에서 부활해 성공하긴 했지만 홈 첫 경기의 부진은 이번 경기의 부진을 예감케 하는 부분이고 현재 삼성의 불펜은 롯데 못지않게 망가져 있다. 선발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삼월 적중 내역입니다. 삼월 모두 고생하셨고 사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케이티 대 한화 시작하겠습니다. 박병호의 동점 홈런으로 무승부를 기록한 케이티는 배제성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구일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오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배제성은 비록 다섯 개의 볼넷을 내주긴 했지만 뛰어난 위기 관리 능력을 과시한 바 있다. 즉, 롯데 상대 부진을 벗어 화 상대로 홈에서 칠 이닝 이 실점 호투를 해냈다는 건 긍정적인 부분이다. 전날 한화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이 발 포함 일곱 점을 득점한 케이티의 타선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특히 한화의 불펜을 기어코 무너뜨렸다는 점이 포인트. 그러나 벤자 부진으로 불펜 투수들이 무려 여덟 명이나 등판했다는 건 이번 경기의 불안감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불펜의 난조로 무승부를 기록한 한화는 펠릭스 페냐를 내세워 연승 도전에 나선다. 구일 에스에스지와 홈경기에서 오 이닝 사 안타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페냐는 작년의 위력을 전혀 재현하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작년 케이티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와 강점을 가진 투수이긴 하지만 금년의 페냐는 작년보다 구속과 제구 모두 떨어진 상태라는 게 변수다. 전날 경기에서 케이티의 투수진 상대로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일곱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확실히 이전과 다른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혼자 사 타점을 쓸어담은 채은성은 제로선 최고의 에프에이 대박일 듯. 그러나 김범수가 또 불론을 범한 건 아쉬움이 철철 넘치는 포인트다. 전날 경기에서 양팀의 불펜은 모두 소모도가 상당히 컸다. 이번 경기에서 양팀의 선발 투수들에게 가해지는 압력은 상당히 클 듯. 그러나 배제성이 작년보다 나아진 투구를 보여주는 반면 페냐의 투구는 작년보다 더 나쁜 편이고 결국 이 차이가 승부를 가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케이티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삼월 적중 내역입니다. 삼월 모두 고생하셨고 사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키움 대 케이아이에이 시작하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키움은 아리엘 후라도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구일 엔씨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후라도는 일곱 개의 안타가 모두 정타로 연결되고 수비마저 도움을 받지 못한 불안한 투구를 한 바 있다. 그러나 홈런 홈이라는 점에서 반등의 여지는 꽤 많은 편. 전날 경기에서 케이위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무려 십오 개의 안타와 함께 아홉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이 경기 연속 아홉 점 이상을 올리는 등 완벽하게 타격감이 살아났음을 증명해 보였다. 특히 이정후의 삼 안타 사 타점은 무엇보다도 반가운. 불펜의 이 이닝 무실점은 보너스일지도 모른다. 투수진 난조로 연패를 당한 케이는 윤영철이 프로 일 군 데뷔전을 가진다. 작년 드래프트 일 라운드 이 순위로 입단한 윤영철은 이미 충암고 이 학년 시절부터 초고교급 좌완 투수로 이름을 떨친 바 있다. 두 번의 시범 경기에서 팔 점 이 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뒤 이 군에서 육 이닝 삼실 때문에 일 군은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는 편. 전날 경기에서 요키시 공략에 실패하면서 단 두 점에 그친 케이위 타선은 홈에서 시작된 부진이 계속 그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중이다. 현재 타격이 살아날 가능성은 매우 낮은 편. 그나마 기대를 하던 곽도규가 이 실점을 한 것도 K 소식일 것이다. 비록 후라도가 직전 등판에서 부진한 투구를 하긴 했지만 케이위 타선 특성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반등할 여지가 많은 편이다. 게다가 홈이라는 강점 역시 무시할 수 없는 부분. 물론 윤영철이 기대를 받는 신인 투수라는 건 부인할 수 없으나 이 군에서 보여준 모습은 아직 시간이 많이 필요한 모습이었고 이 변수가 이번 경기에서도 터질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키움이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